수면은 우리 건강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양적 질적으로 좋은 잠을 자야 하루를 상쾌하게 보낼 수 있죠. 오늘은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한 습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정한 수면 패턴을 유지한다. 주말에 쉰다고 새벽에 자거나 밀린 잠을 몰아서 자는 경우가 있는데요. 일정하지 않은 수면 패턴은 쾌적한 수면을 방해하기 때문에 이러한 습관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매일 밤 취침 시간을 정해 잠들기 위해 노력하고 7에서 8시간 정도의 수면 시간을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잠들기 전 간단한 스트레칭이나 목욕과 같이 몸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것도 쾌적한 수면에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전자기기를 멀리하기. 스마트폰에서 방출되는 블루라이트는 우리 몸의 생체 호르몬인 멜라토닌 수치를 낮추기 때문에 수면에 방해가 되는데요. 그러니 가급적 잠들기 직전 스마트폰 사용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규칙적인 운동. 하루 30분 정도의 유산소 운동은 건강뿐만 아니라 수면에도 도움을 줍니다. 특히 햇빛을 쬐면서 하는 야외 운동은 수면 주기를 조절하는 데 더 효과적인데요. 단, 잠들기 한두 시간 전 운동은 몸의 에너지와 체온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수면을 방해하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수면에 최적화된 환경을 조성한다. 수면 환경은 수면의 질을 결정하는 요소로 빛과 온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가장 먼저 침실은 시원하고 어두운 환경을 유지하는 것이 좋은데요. 수면 중에 우리 몸은 활동할 때보다 체온이 떨어지기 때문에 기온을 약간 낮게 유지하면 편안함을 느낍니다. 또한 수면 중 조명 등의 빛에 노출되면 심박수가 증가해 수면을 방해하기 때문에 방 안에 빛을 차단하기 어렵다면 안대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 피곤할 때만 잠들기. 피곤하지 않거나 잠이 오지 않는데 억지로 침대에 누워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잠이 오지 않아 불필요한 생각을 하게 되면 불면을 지속시키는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일어나서 책을 읽거나 명상을 하는 등 긴장을 풀어주는 활동을 한 뒤 다시 잠을 청하는 것이 좋습니다.